안녕하세요, 은주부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? 어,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애견인 계신가요? 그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손 번쩍! 키우신다고요? <laughs> 그 요즘 보면요, 진짜 이 애견 관련 상품들이 막 아이디어 있는 것들이 엄청 엄청 많아요. 어, 제가 이렇게 페이스북을 보다가 어떤 광고를 봐서 우와! 이게 뭐야! 이러면서 이제 확 구입을 한 게 있습니다. 오늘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절대 광고 아니고요. 내돈내산입니다. 짜잔! 엘이디 빔 펜던트입니다. 네, 강아지들 사용하는 거고요. 엘이디 빔 펜던트. 이 엘이디 빔 펜던트가 뭐 하는 거냐? 보면 그 가, 저희 이제 솜이 같은 경우에는 낮에도 산책을 하지만 밤에도 이제 종종 산책을 하거든요. 요즘 또 엄청 빨리 어두워지잖아요. 그럴 때 요긴하게 쓰는 게 바로 이런 요, 요런 것들이에요. 반짝반짝 빛나죠? 이렇게, 이렇게 누르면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반짝반짝 하죠? 이런 것도 이제 컬러별로 있는데 멀리서 봐도 아, 저 강아지가 있구나, 강아지 산책 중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신호예요. 이게 굉장히 저렴합니다. 혹시 이거 안 갖고 계신 분들 있으면 이런 거 한번 검색하셔가지고 어, 이렇게 찾으시면은 뭐 좋을 것 같아요. 어, 요즘에 막 밤에 자전거 타고 전동 스쿠터 타시는 분들하고 꽉 부딪힐 일이 없을 거예요. 자, 이거를 대체하는 거인 것 같은데 이 안에 희한한 게 나와요. 바로 강아지 얼굴이 나오는데 그냥 그림 강아지 얼굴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별도로 또 데이터를 보내서 신청을 하면 본인이 키우는 애견 사진을 똑하니 이름이랑 같이 이렇게 나오게 빔으로 쏴서 나오게 해주는 아이디어 상품입니다. 이게 후기도 엄청 좋아가지고 진짜 기대를 많이 해서 어 이제 사용을 해봤는데 <laughs> 예, 사용을 해봤는데 말이죠 말이죠. 일단은 저희 그 솜이랑 같이 산책하는 영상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. 이 빔 펜던트가 사실 그냥 고정해서 어두울 때 딱 틀면 되게 선명하게 되게 예쁘게 나와요. 원래 이게 이런 느낌이 나와야 되거든요. 요, 요런 느낌. 이렇게 솜아, 이게 솜이다. <laughs> 말풍선 달고 다니는 것 같아. <laughs> 어, 후기를 보면은 또 진짜 잘 나온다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음, 뭐랄까 제가 직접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뭐 우리 그 솜이가 되게 예쁜 사진으로 이렇게 이렇게 비치는 거는 너무너무 신기한데, 이 저희의 경우에도 하나인 거겠지만 솜이가 장모예요. 이 털이 이렇게 길단 말이죠. 그래서 <laughs> 그 어디에 차줘도 털에 가려가지고 잘 보이질 않아요. 다 가려. 그러니까 이게 목줄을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목줄을 하던 간에 하네스를 하던 간에 이렇게 털이 긴 친구들이 하면은 요게 그 성능을 제대로 발휘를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뒤에가 클립이 좀 굉장히 약해요. 조금만 이렇게 잘못하면 금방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아주 좀 조심조심하고 있습니다. 이 클립이에요. 일단 한번 이렇게 꽂아보고, 이렇게 꽂아서 가슴에 이렇게 매줄 거잖아요. 매주고 여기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빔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잘 나와요. 근데 문제 아까 첫 번째 말했던 털이 거의 많이 가려가지고 잘 보이지 않는 그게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솔직히 얘기하면 정신 사나워요. <laughs> 서 있을 때는 괜찮겠지만 보통 뛰거나 빨리빨리 걸을 때 이렇게 걷잖아요. 그럼 막 불빛이 확 하니까 보는 사람들도 좀 정신 사납더라고요. 모르겠어. 또 이게 워낙 털에 그 솜이가 가리다 보니까 사실 그 줄 쪽으로 저희가 달아서 더 달랑거렸을지도 몰라요. 근데 어쨌든 그냥 기념품으로 간직하기로 했습니다, 저희는. 우리 강쥐가 사진이 들어있는 빔 요런 거 하나 간직하자. 네, 요거는 제가 한 뭐 한 이천 원? 이천 원 채 안 되게 요거 구입한 것 같은데 요거는 진짜 몇십 배가 더 높습니다, 이 금액보다. 근데 저는 다시 하라 그러면 사실은 요거를 그냥 할 것 같아요. 지금도 하고 있고요. 요거는 그냥 제가 기념품, 솜이의 굿즈로 <laughs> 하려고 합니다. 아, 물론 지금 이거를 해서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분들은 잘 쓰고 계시대요. 솜이보다 훨씬 털이 짧은, 훨씬 털이 짧은 친구들을 하면은 다 좋을 것 같고, 또 저희처럼 하네스 두꺼운 거 말고 조금 가늘어서 여기에 딱 들어맞는 거를 하실 분들은 뭐 또 잘 될 수도 있겠죠? 그럴 수도 있겠죠? 여하튼 저희는 굿즈를 갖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요즘에 지금 뭐 이 빔 펜던트 말고도 굉장히 굉장히 다양한 뭐 진짜 아이디어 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진짜 막 셀로판지 귀가 막 이거 좋다고, 어, 그게 좋아! <laughs> 또 막 뭐가 막 사고 싶은데 어쨌든 어, 구입한 다음에 또 괜찮은 제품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장단점 한번 비교도 해드릴게요. 애견인들 귀 쫑긋 열어주세요. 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